15. 지경 공덕분. 경을 받아 가지는 공덕. 이 극히 미세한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이 공한 사람은 여래의 무상정각의 도를 항상 어깨에 메고 있는 것이 되느니라. 제15 지경 공덕분. 수보리, 약유 선남자 선여인 초일분 이 항하사등신 보시 중일분 부이 항하사등신 보시 후일분 역이 항하사등신 보시 여시무량 백천만억겁 이신보시 약부유인 문차경전 신심불역 기복승피 하황 서사수지독송 위인해설 수보리 이요언지 시경 유 불가사의 불가칭 량 무변공덕 여래 위발 대승자 설 위발 최상승자 설 약 유인 능 수지독송 광위인설 여래 실지시인 실견 시인 계득성취 불가양 불가칭 무유변 불가사의 공덕 여 시인 등 즉위 하담 여래 아뇩다라 삼먁삼보리 하이고 수보리 약 요 소법자 착 악견 인견 중생견 수자견 즉어 차경 불능 청 수 독송 위인해설 수보리 제제처처 약유차경 일체세간 천인 아수라 소응공양 당지차처 즉위시탑 개응공경 작례위요 이제화향 이산기처.
수보리여, 만일 선남자 선여인이 초일분에 항하사만큼의 몸으로 보시하고 중일분에 다시 항하사만큼의 몸으로 보시하고 후일분에 또한 항하사만큼의 몸으로 보시하되 이와 같이 한량없는 백천만억겁 동안 보시하여도 만일 다시 어떤 사람이 이 경을 듣고 신심으로 거스르지 않으면 그 복이 저 복보다 더 승하리라. 하물며 사경하고 수지독송하여 다른 사람을 위해 해설해 줌이랴. 수보리여, 종요로이 말하건대 이 경은 생각할 수도 없고 헤아릴 수도 없는 한없는 공덕이 있느니라. 여래는 대승의 마음을 바란 자를 위해 말하며 최상승의 마음을 바란 자를 위해 말하느니라. 만일 어떤 사람이 능히 수지독송하여 널리 다른 사람을 위해 설한다면 여래는 이 사람을 다 알며 다 보나니 이 사람은 모두 헤아릴 수도 없고 칭할 수도 없으며 끝이 없는 불가사의한 공덕을 성취할 것이니라. 이와 같은 사람들은 여래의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짊어진 사람이니라. 왜냐하면 수보리여, 만일 작은 법을 즐기는 자는 악견과 인견과 중생견과 수자견에 집착함이니라. 이 경을 듣고 받아들여 독송하며 다른 사람을 위해 해설하지 못하느니라. 수보리여, 만일 곳곳마다 이 경전이 있으면 일체 세간천인 아수라가 응당 공양할 것이니 마땅히 알아야 한다. 이곳은 곧 탑묘가 됨이라. 모두 응당 공경히 예를 짓고 주위를 돌며 온갖 꽃과 향을 뿌리리라. 자타일시 성불도. 수보리여, 만일 선남자 선여인이 초일분에 항하사만큼의 몸으로 보시하고 중일분에 다시 항하사만큼의 몸으로 보시하고 후일분에 또한 항하사만큼의 몸으로 보시하되 이와 같이 한량없는 백천만억겁 동안 보시하여도 만일 다시 어떤 사람이 이 경을 듣고 신심으로 거스르지 않으면 그 복이 저 복보다 더 승하리라. 하물며 사경하고 수지독송하여 다른 사람을 위해 설해줌이랴.
수보리여, 종려로이 말하건대 이 경은 생각할 수도 없고 헤아릴 수도 없는 한없는 공덕이 있느니라. 여래는 대승의 마음을 바란 자를 위해 말하며 최상승의 마음을 바란 자를 위해 말하느니라. 만일 어떤 사람이 능히 수지독송하여 널리 다른 사람을 위해 설한다면 여래는 이 사람을 다 알며 다 보나니 이 사람은 모두 헤아릴 수도 없고 칭할 수도 없으며 끝이 없는 불가사의한 공덕을 성취할 것이니라. 이와 같은 사람들은 여래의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를 짊어진 사람이니라. 초일분은 아침 나절을, 중일분은 점심 나절을, 후일분은 저녁 나절을 말합니다. 초일분, 중일분, 후일분에 항하사수와 같은 몸으로서 보시한다는 말은 하루 종일 쉼없이 보시를 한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금강경을 듣고 아주 조그마한 믿음이라도 낸다면 이런 물질적인 보시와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크나큰 공덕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물며 금강경을 수지독송하고 남을 위해 설한 사람의 공덕은 말할 바도 없습니다. 그 복덕의 크기는 우리의 상상을 넘어서는 불가사의한 복덕이라고 밖에는 표현할 길이 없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경전을 수지독송하는 공덕이 보시의 공덕보다 더 크다는 뜻으로 이해하면 안 됩니다. 이 말씀의 핵심은 상에 매달린 행위냐, 상을 버린 행위냐의 문제입니다. 대가를 바라는 보시와 대가를 바라지 않는 보시바라밀, 참을 것이 있어서 참는 인욕과 참을 것이 없는 인욕바라밀의 차이를 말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경전 글귀에 매여 금강경을 읽는 공덕이 어떤 보시나 선업보다 크다는 식으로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금강경을 수지 독송하고 남을 위해 설한다는 것은 금강경의 참뜻을 마음에 새겨 일체의 상을 버린다는 의미입니다. 어디에도 집착함이 없는 사람은 보시를 해도 바라는 마음이 없고 계를 지켜도 계율에 매달리지 않고 인욕을 해도 참는 마음이 없습니다.
부처라는 상이든 법이라는 상이든 그 어떤 상이든지 상을 짓는 사람은 윤회의 세계를 벗어날 수 없습니다. 상을 여인 사람만이 해탈의 길, 깨달음의 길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또한 금강경을 수지 독송하고 남을 위해 설한다는 뜻에는 자타일시 성불도의 가르침이 들어 있습니다. 경전의 가르침을 온전히 이해하고 법을 깨쳐서 나와 너, 우리 함께 성불에 이르자는 말입니다. 이를 또 다른 말로 표현하면 위로는 법을 구하고 아래로는 중생을 제도하는 상구보리 하화중생이며 자신을 위할 뿐 아니라 남을 위해 불도를 닦는 자리이타입니다. 자리와 이타가 둘이 아니고 상구보리와 하화중생 또한 둘이 아니니 자타일시성불도의 이치가 거기에 있습니다. 남을 이해하는 것은 그를 위하는 일인 것 같지만 사실은 나 자신에게 가장 큰 이익이 됩니다. 남을 미워하는 것은 그를 해치는 일인 것 같지만 미워하는 마음으로 괴로운 사람은 나 자신이고 결국 나에게 더 큰 해악이 됩니다. 나를 이롭게 하기 위해 남을 해치는 것이 부처님의 가르침이 아니듯이 남을 이롭게 하기 위해 나를 해치는 것도 부처님의 가르침이 아닙니다. 나에게 이로운 일이 남에게도 이로운 일이고 남을 살리는 일이 나를 살리는 일이기도 합니다. 모든 것이 연관되어 있는 연기의 이치를 알면 나의 행복과 그의 행복, 그의 불행과 나의 불행이 둘이 아님을 알게 됩니다. 복을 짓는 자, 보살. 그런데 세상 사람 누구나가 그렇게도 간절히 구하는 복이란 대체 무엇일까요? 흔히 재복이 있다는 말을 하는데 도대체 얼마만큼의 돈이 있어야 재복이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열심히 일하는 사람을 보면서 저렇게 부지런히 일하는 걸 보니 좋기 1,000만 원은 벌겠구나 했는데 알고 보니 500만 원쯤 번다면 그 사람을 두고 돈복이 있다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반대로 100만 원쯤 벌게 생긴 사람이 뜻밖의 500만 원을 번다고 하면 오히려 돈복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마디로 노력에 비해 수입이 많을 때 재복이 있다 하고 자기 능력보다 높은 지위에 오르면 관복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한번 생각해 봅시다. 내가 노력보다 수입이 많으려면 누군가는 노력보다 수입이 적어야 합니다. 내가 능력보다 높은 지위에 오르려면 누군가는 능력보다 낮은 지위에 있어야 합니다. 또 내가 아내복이 있으려면 아내는 남편복이 없어야 합니다. 그렇게 보면 우리가 바라는 복이란 결국 누군가의 손실을 바탕으로 얻어지는 것입니다. 하지만 세상 모든 존재는 서로 연결되어 움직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복을 얻음으로써 남이 손실을 받았다면 그 손실은 언젠가는 나에게 되돌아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이 재앙이죠. 어떤 사람의 집에 한 여인이 찾아와 머물기를 청했습니다. 아리따운 옷차림과 맑은 목소리에 단아한 외모를 갖춘 여인이었습니다. 집주인은 신기한 마음에 부드러운 목소리로 그 여인에게 누구냐고 물었습니다. 저는 공덕천입니다. 제가 가는 곳은 언제나 복이 쏟아진답니다. 아름다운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좋은데 거기다 복까지 준다니 주인은 몹시 기뻐하며 공덕천을 가장 좋은 방으로 맞아들였습니다. 그런데 잠시 뒤에 남루한 행색에 못생긴 여자가 콧물을 훌쩍이며 찾아와 그 집에 머물게 해달라고 큰 소리를 쳐댔습니다. 여인의 행색을 보고 주인은 아연실색해 차갑게 거절했습니다. 당신에게 줄 방은 없으니 다른 데로 가보시오. 그러자 그 여인이 말했습니다. 나는 흑암천이에요. 내가 가는 곳은 재앙이 따라다닙니다. 이곳에 언니인 공덕천이 와 있기에 나도 왔을 뿐이에요. 나는 언니와 늘 같이 다닌답니다. 이 이야기는 유루복은 언젠가 재앙이 되어 돌아온다는 이치를 말해줍니다. 그래서 공덕천과 흑암천이 왔을 때 현명한 사람은 둘 다 내보내고 어리석은 사람은 둘 다 받아들인다고 합니다.
아무리 천문학적인 돈을 보시해서 쌓은 공덕일지라도 유루복은 결코 윤회의 굴레를 벗어나지 못합니다. 하지만 금강경의 도리를 깨치는 공덕은 흔들림 없는 자유와 행복에 이루는 무루복입니다. 또한 남을 위해 법을 전한다는 상에 머무르지 않고 법을 전하는 사람 역시 무루복의 무량한 공덕을 짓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보살은 나와 내 가족을 떠나 온 인류를 생각하고 온 생명을 위하는 무주상의 보살행을 실천합니다. 남을 이롭게 하고 남을 살리고 남을 즐겁게 하고 남을 편안하게 하는 사람이 바로 보살입니다. 세상의 복을 구하는 사람이 아니라 세상을 위해 복을 짓는 사람이 보살입니다. 뉘우치고 또 뉘우치는 마음. 왜냐하면 수보리여, 만일 작은 법을 즐기는 자는 악견과 인견과 중생견과 수자견에 집착함이니 이 경을 듣고 받아들여 독송하며 다른 사람을 위해 해설하지 못하느니라. 오래전에 겪었던 일입니다. 어느 날 아침 낯선 남자들에게 양 팔을 잡혀 눈을 가린 채 어디론가 끌려갔습니다. 그러고는 어딘지도 모르는 지하실에서 이유도 모른 채 두들겨 맞기 시작했습니다. 살면서 그런 고문을 당하리라고는 꿈에도 상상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렇게 무자비하게 맞고 있자니 분노가 이루 말할 수 없이 치솟았습니다. 고문은 그칠 줄을 몰랐습니다. 그들은 나에게 그들이 원하는 대로 대답하라고 윽박질렀지만 나는 그들의 요구대로 대답해 줄 수 없었습니다. 도대체 내가 한 일도 아닌 걸 했다고 할 수도 없고 내가 모르는 일을 안다고 할 수도 없는 일이었으니까요. 그들은 원하는 대답이 나오지 않자 점점 더 심하게 고문을 했습니다. 물고문으로 숨이 거의 넘어갈 지경이 되자 저절로 관세음보살 소리가 터져 나왔습니다. 관세음보살을 부르다가 고통을 참지 못해 고래고래 악을 쓰다가 또다시 관세음보살 부르기를 되풀이했습니다. 그렇게 관세음보살을 부르며 정신이 아득해지는 어느 한순간 갑자기 영화를 보는 듯한 환한 영상이 눈앞에 떠올랐습니다. 개구리 한 마리가 죽어가면서 네 다리를 달달달 떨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시골에서 살던 어린 시절에 개구리를 잡으며 놀고는 했습니다. 싸리대를 가지고 논두렁이에 개구리를 딱딱 때리면 개구리가 단번에 사지를 떨며 죽었습니다. 그렇게 잡은 개구리 주둥이를 줄줄이 꿰어서 20마리 30마리씩 잡아와서는 닭모이로도 주고 다리를 잘라 구워 먹기도 했습니다. 바로 어린 시절의 그 개구리가 그때 갑자기 떠오른 것입니다. 죽음의 공포로 사지를 달달 떠는 내 모습이 그때의 개구리 모습과도 똑같았습니다. 그 순간 뉘우치고 또 뉘우치는 마음이 밀려왔습니다. 그러다가 나 같은 인간은 죽어도 싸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많은 개구리를 잔인하게 잡아 죽였으니 나도 죽는 게 당연했습니다. 그들이 나를 고문하는 것이나 내가 어린 시절에 개구리를 잡아 괴롭혔던 것이나 다를 게 없었습니다. 내가 별 의식 없이 개구리를 잡았듯이 그들도 별 의식 없이 자기에게 주어진 업무를 하고 있는 것이었죠. 그렇게 뉘우치니 살고자 하는 발버둥이 저절로 멈추어졌습니다. 그리고 그와 동시에 거짓말같이 고문이 멈추었습니다. 나중에 나를 고문했던 사람에게 왜 그때 고문을 그만두었냐고 물어봤더니 내가 살고자 하는 마음을 버리고 저항을 놓아버리는 모습을 보니 아, 이놈은 정말 모르는구나 하고 판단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나는 내 잘못과 어리석음을 뉘우침으로써 분노와 증오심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만약 그런 뉘우침이 없었다면 억울함과 화를 참지 못해서 풀려난 뒤에도 폐인이 되었을 겁니다. 삶을 크게 뉘우치고 깨우치는 공덕은 부처님에게 빌고 하느님에게 빌어서 이루어지는 작은 행복과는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고통을 통해 그동안의 어리석음을 깨치게 된 사람에게 그 고통은 불행이 아니라 오히려 큰 복일 뿐입니다. 그렇게 참회하고 깨치고 보리심을 내는 공덕은 내 몸 하나 기적같이 살아나는 여행과는 비교가 되지 않습니다. 이치를 깨치고 참회하는 해탈의 복덕이야말로 최고의 복덕이죠.
나쁜 일이 오히려 부처님 가피인 줄 알면. 옛날에는 호랑이가 마을로 내려와 사람을 물어 죽이는 일이 종종 있었다고 합니다. 부모가 호랑이에게 물려 죽었다면 그 자식은 원수를 갚을 작정으로 호랑이를 잡겠다고 나설 겁니다. 그렇게 분노와 적개심에 차서 호랑이를 죽인다면 그것은 살생이고 그때의 마음은 중생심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다시는 나 같은 불행을 당하는 사람이 없도록 살생의 죄업을 받겠다는 마음으로 호랑이를 죽였다면 그것은 중생심이 아닙니다. 그러한 행위는 한풀이도 복수도 세상을 외면한 것도 아닌 보살이 세상을 정토로 만들어가는 마음입니다. 만약 호랑이가 마을의 다른 사람을 물어 죽였다면 안타까운 마음은 들겠지만 남의 일이라고만 여기겠죠. 내심으로는 내 일이 아닌 게 다행이라는 마음도 들 겁니다. 하지만 호랑이가 내 부모를 죽였기 때문에 나는 그 고통이 얼마나 큰지 알게 되었고 남의 불행을 막으려는 보살행까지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불행을 행복으로 삼고 보살심의 씨앗으로 삼는다는 게 현실과는 동떨어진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우리 삶 속에서 얼마든지 실현 가능하고 또 실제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길을 걷다가 돌부리에 걸려 넘어졌을 때 보살은 넘어진 김에 그 돌부리를 캐내어 다른 사람들이 다치지 않도록 치워버립니다. 넘어져서 무릎이 깨지는 손실을 입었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넘어짐으로써 돌을 발견했으니 그 돌을 캐낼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고 생각하는 거죠. 마침 내가 걸려 넘어진 게 다행이지 그러지 않았다면 얼마나 많은 아이들이 이 돌부리에 넘어져서 다쳤을까 이렇게 보는 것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이 어렵고 비현실적인 것 같아 보이지만 맑은 눈으로 마음을 열고 보면 얼마나 진실하고 현실적이고 지혜로운 길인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깨달음과 뉘우침과 보살행은 가장 나쁜 일을 가장 좋은 일로 만들어 버립니다. 좋은 일도 나쁜 일도 복덕도 재앙도 없는 이치가 그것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원하는 좋은 일만 일어나는 게 부처님의 가피인 줄 압니다만 하지만 나쁜 일이라는 것이 오히려 부처님의 가피인 줄 아는 이 경지에 이르면 일체가 다 걸림없는 자유로운 삶이 열립니다. 나를 위한 기도. 수보리여, 만일 곳곳마다 이 경전이 있으면 일체 세간 천인 아수라가 응당 공양할 것이니 마땅히 알아야 한다. 이곳은 곧 탑묘가 됨이라. 모두 응당 공경히 예를 짓고 주위를 돌며 온갖 꽃과 향을 뿌리리라. 탑묘에는 부처님의 사리가 모셔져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정성을 다해 부처님의 탑묘에 꽃을 올리고 향을 피우고 절을 합니다. 그러니 이 경전이 있는 곳이 탑묘와 같다는 말은 거기에 부처님이 계시는 것과 같다는 뜻입니다. 꽃과 향을 뿌린다는 것도 그곳이 부처님이 계신 곳과 같다는 말이고 금강경의 가르침이 그만큼 소중하다는 뜻이고 금강경을 수지 독송하고 남을 위해 설하는 공덕이 이루 헤아릴 수 없이 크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너를 위해서 하고 있는 일이 사실은 나를 위하는 일인 줄을 알면 그 일을 하면서 상대에게 기대하는 마음이 깃들지 않습니다. 너를 위해서라는 마음이 따라붙으면 나는 널 위해 이렇게까지 하는데 너는 도대체 뭘 하고 있는 거냐 하고 기대하고 원망하는 마음이 자라납니다. 남을 위해 기도하는 것은 좋은 일이지만 그것이 결국은 나를 위한 일이라는 깨침이 없다면 그 기도에는 부작용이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부모를 위해, 자식을 위해, 남편을 위해, 아내를 위해, 너를 위해 기도한다는 생각에 빠져 있으면 그 기도는 오히려 재앙을 자초하는 기도가 됩니다. 입시철이 되면 아이가 좋은 대학에 붙기를 바라는 마음에 절에 가서 기도하는 어머님들이 많습니다. 그렇게 기도하고 집에 왔는데 아이가 마침 열심히 공부하고 있으면 어머니는 더할 수 없이 기분이 좋을 테죠. 부처님께서 내 기도에 응답하시는구나 하면서 신심이 소록소록 자랄 겁니다. 그런데 절에 가서 빌고 왔는데 아이가 공부는커녕 TV나 보고 컴퓨터 게임이나 하고 있으면 나는 너를 위해 이렇게까지 애쓰는데 내가 그럴 수가 있나 하고 화가 불쑥 치솟을 겁니다. 간절히 기도를 했기에 오히려 더 화가 납니다. 그것은 내가 너를 위해 기도한다는 상에 매달려 있기 때문입니다.
기도하는 것 자체가 잘못이라는 게 아니라 상에 매달린 기도는 재앙이 되어버린다는 것이죠. 이럴 때 흔히 안 하느니만 못하다는 말을 하는데 그 말 역시 상을 버리라는 것이지 아예 기도를 하지 말라는 뜻이 아닙니다. 사실 날마다 절에 가서 기도와 108배를 하고 온다면 무엇보다 스스로의 마음과 건강에 좋습니다. 그러니 내가 내 덕에 요새 기도를 해서 마음이 편하고 절도 해서 운동도 잘하고 있구나. 얘야, 고맙다. 이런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상에 매달리고 요행을 바라는 중생심으로 기도하면 부작용이 생길 뿐더러 자기 뜻대로 기도가 성취되지 않으면 부처님마저도 보기 싫어집니다. 내가 그렇게 기도했는데 영험이 없더라 하면서 기도해봤자 소용없다는 원망이 일어나죠. 그래서 관세음보살을 부르며 절하다가 안 되면 지장보살로 바꿔서 절하고 이절 가서 기도하다가 안 되면 저절에 가서 기도하고 그래도 안 되면 아예 종교까지 바꿔버립니다. 법에 귀의하는 마음 없이 그런 식으로 불교를 받아들이면 고락에 흔들리는 중생의 삶에서 영원히 벗어날 길이 없습니다.